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가? 그 내용의 첫 번째 하나는 바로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그분이 죽으신 이유를 여기엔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바로 우리를 악한 세대에서 건지시려고, 악한 세대에서. 그리고 뒤에 보니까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여기에 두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악한 세대와 죄라는 단어가 있어요. 뭐 악한 세대라는 것은 나는 세상을 말하죠. 여러분, 이 세상 배후에는 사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죄 배후에는 마귀가 있죠. 우리는 이 마귀와 사단에게 꽉 붙잡혀 있어요. 어떤 누구도 죄에서, 이 악한 세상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죽으신 것은 바로 우리를 이 죄에서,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악한 세대에서 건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내용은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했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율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주신 게 아니라 사람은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을 통하여 제 자신의 죄를 보고 나의 구원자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그분께 나오기 위한 길인 줄 믿습니다. 이 율법을 붙잡으면 우리에게 무엇이 오냐? 내가 이 율법을 지키겠다. 내가 율법을 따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우리에게 저주가 와요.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우리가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할 때 우리는 결국 율법을 다 못 지킵니다. 그 중에 한두 가지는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것도 결국 율법 전체를 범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그 율법에는 죽음이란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붙잡으면 우리는 결국 저주 아래 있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율법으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니까 저주 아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 해방하셨습니다.
율법의 저주의 내용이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가난의 저주에서 우리는 해방된 겁니다. 질병의 저주에서도 해방됐습니다. 또 귀신이 붙으면 저주가 나타나죠. 그래서 귀신과 악한 영으로부터 이 저주에서 해방됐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저주는 영벌입니다. 지옥입니다. 바로 영벌, 지옥, 불못에서부터 우리의 저주는 우리는 해방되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는가? 아, 그분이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함으로 나는 이제 죄에서, 가난에서, 질병에서, 모든 귀신과 영벌에서 내가 해방되었구나. 바로 그 내용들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내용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됐다. 나는 율법을 만지지 않는다. 여러분 율법을 만지지 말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만져야 돼요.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 말하죠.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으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율법의 계명을 딱 보고 이 계명을 내가 지켜야지, 이런 순간 여러분들은 저주 아래 빠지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걸 못 지킵니다. 일시적으로 지키고 부분적으로 지켜도 우리는 온전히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결국 그 율법은 범죄했고 우리는 저주가 오는 것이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래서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죽은 사람들은 율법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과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 은혜로 산다는 것 뒤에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하나님에 대하여 산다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어떠한 계명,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마다 내가 이것을 지켜야지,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내 안에 계신 성령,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반응을 율법이 아니라 성령께, 주님께 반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이게 아니라 주여, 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주여, 주님이 나의 답이십니다. 난 주님께 돌이킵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모든 반응을 율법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으로 충만하길 바랍니다. 세 번째 그분의 십자가에서 이루신 내용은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육체 안에는요, 이 육신, 육체 안에는 정욕과 탐심이 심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사단의 속성이죠. 이 마귀가 우리 육신 안에 숨어 들어와 있죠. 처음에 아담이 범죄할 때 선악과를 통하여 우리 육체 안에 깊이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체 안에는 뭐가 있어요? 정욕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탐욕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 사는데 힘들고 일이 잘 안 되고 실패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옛사람 안에 있는, 우리 육신 안에 있는 이 정욕과 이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정욕과 탐욕이 우리를 늘 힘들게 만듭니다. 이 세상은 사실 그 정욕을 만족시키려고, 탐욕을 만족시키려고 이 세상은 존재합니다. 사람들의 그것을 부추기죠. 결국 그들의 끝은 멸망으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아, 내 육신 안에 이 정욕이라는 게 있구나. 내 육신 안에 이 탐욕이라는 것이 있구나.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그 정욕과 탐욕을 만족시킨 걸로 모든 것이 이끌어져 갑니다. 뭐 패션, 문화, 음식, 모든 것이 그것을 만족하는 겁니다. 성경은 거기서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이 정욕으로 포장된, 탐욕으로 포장된 것은 순간적이고 오래 안 갑니다. 결국 그건 사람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바로 이 육체 안에 숨어있는 그 정욕과 탐심을 끝내기 위한 거예요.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바로 우리의 육체 안에 있는 모든 것도 끝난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는가? 우리는 육체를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바로 거듭난 영 안에 있는 그 성령을 따라 사는 거예요. 육체를 이길 수 있는 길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답을 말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항상 우리 육체 안에는 육체의 소욕이 있고 또 우리 영 안에는 성령이 우리를 이끌는 성령의 갈망이, 우리는 이제 육체가 끝난 것을 확실히 보고 오직 영 안에 있는 내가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십자가에서 이루신 모든 축복들이 우리 가운데 누려집니다. 그럴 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공삼일 사이칠에 구일구오 번, 공삼일 사이칠에 구일구오 순복음 한세교회로 문의하시거나 유튜브에서 한세 파워 메시지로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